반가워 형들, 코인유니브야. 지금은 삼월 이십삼일 이제 새벽 영영 시 십일 분이고 이제 세 시에 있을 FOMC 전에 긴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가지 포인트 챙겨두고 또 지금 상승이 나온 이 과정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지막 FOMC 전 영상을 찍게 되었어. 다들 많이 기다리고 있었을 거야. 지금 이 상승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할지도 모르겠고 또 어떻게 포지션을 대응하고 잡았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같이 한번 가보자고. 뭐 시작하기에 앞서서 내 수-, DIGIFINEX 수수료는 오십 퍼센트 할인 가입 링크로 가입하면 뭐 말씀드렸듯이 뭐 수수료도 할인되고 또 수수료 오십 퍼센트 셀퍼럴 해드릴 테니까 어, 선착순 백 명에게 할 예정이야. 사실 자리 널널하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줬으면 좋겠고 또 쓰던 거래소 옮기고 피자도 내가 줄 거고 매주마다 치킨도 줄 테니까 많이 이용해달라고. 가입하고 우-, 네, 오픈 채팅방 들어와서 많이 얘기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자, 돌아와서 내가 어떻게 말했었지? 아, 이 구간을 계속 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십팔 점 팔 케이까지 최대한 갈 수 있다 라고 말했지. 지금이 딱 그 구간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. 그리고 이십팔 점 팔 케이는 생각보다 강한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. 찍자마자 크게 한번 떨어진 이 부분, 이 부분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떨어져주기, 떨어져주기만 하면 이 봉이 음봉으로 끝나고 다음 봉으로도 음봉으로 전환이 된다면 FOMC 전에 어느 정도, 어, 이십팔 케이 초반대 가격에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나는 지금 예상하고 있어. 사실 나스닥도 지금 상승했다가 떨어지고 있는 단계라서 나스닥, 나스닥에 비해서 비트코인이 좀 잘 버틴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있기는 있거든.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더 지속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개인적으로 이 봉이 음봉이나 다음 봉에서 음봉이 나와서, 어, 이 삼십 분 봉이 음전을 한다면 추세는 바뀔 것으로 생각이 돼. 왜냐하면 비트코인 씨엠이 퓨처스 여기 봤을 때 드디어 일 보이지? 씨엠이 갭 완벽하게 다 메꾼 거. 그래서 아, 드디어 이제 메꿀 클 하나의, 어, 씨엠이 갭이라는 상한을 하나 넘었구나 라는 어떤 생각이 들어. 물론 그 다음 갭이 여기 있기는 하지만 요거는 지금 당장은 논외로 치자고. 아직까지 그걸에 대해서 좀 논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. 아무튼 씨엠이 갭이 완벽히 채워졌다는 부분 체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이더 잘 못 가고 있어. 비트 고점 뚫을 동안 얘는 그대로 지금 고점 못 뚫고 횡보하고 있고 alt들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지. 왜? 비트 dominance에 엄청 빨리고 있으니까. 그래서, 어, 여기서 만약에 비트가 고꾸라진다? alt들이 숨도 못 쉬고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게 내 생각이야. 그래서 아, 나 여기서 도저히 비트 숏을 칠 자신이 없다. 그러면 alt 숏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.
비트가 오르더라도 alt가 크게 오르지 않을 거고, 비트가 떨어진다면 alt는 더 큰 폭으로 떨어질 거기 때문에 지금 비트 숏을 잡기가 그렇다 그러면은 alt 숏 잡는 거 매우 추천해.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거야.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이십팔 케이 구간에서 이 숏을 모으고 있었다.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으로 공격적으로 들어가고 여기를 시원하게 뚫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때 손절 치면 돼. 그때 손절 치면 되고 레버리지를 다만 좀 낮게 들어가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. 나도 포지션 들어가 있어. 내가 포지션을 안 들어가고 지금 쇼트를 잡, 숏을 잡아라 뭐 이렇게 말 절대 안 하거든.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고 좋은 자리라고 생각해. 전혀 위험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, 여기 구간은 진짜 손절 짧게 잡으면 되니까 손해 감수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 계속 강조하고 싶어. 이십팔 케이가 뚫렸을 때는 그때는 어, 나는 롱을 타기보다는 아까 말했듯이 alt 숏이 굉장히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alt 숏을 위주로 조금 타보는 게 하나의 내 전략이 될 것 같아. 아무튼 뭐 나스닥이 이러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비트는 그에 비해서 좀 잘 오른다는 점 일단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또 CVD 파이어 차트 보면은 갈색 고래 다 팔았어. 개인들도 다 팔았고, 난 이 갈색 고래가 다 팔았다는 게 조금 어, 의아한 부분이기도 해. 과연 어, 이 비트코인 차트가 구라를 치고 있는 게 맞는 걸까에 대한 나의 그 의문점, 이게 어느 정도 정답을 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. 어, 에프오엠씨가 역시 결정적인 어떤 상승과 하락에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 이십팔 점 팔 케이 구간을 믿어보면서 또 이 나와 있는 지표들을 믿어보자고. 하락했을 때 과연 이십오 점 팔 케이까지 크게 한 번에 떨어질 수 있는 어떤 정도의 FOMC 결과가 발표될지도 확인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롱 입장에서는 슬슬 익절을 준비하고, 어, 하락에 대응해야 하는 상황이고, 숏의 입장에서는 이 포지션을 어떻게 잘 유지할 것인가, 혹은 포지션에 들어가 있지 않다면 신규 포지션에서 롱보다는 alt 숏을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는 부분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보자고. 특히 오늘은 자지 말고 세 시까지 딱 FOMC 금리 발표까지만 딱, 그리고 기자회견까지만 딱 보고 자자고. 아무튼 음, 오늘은 좀 힘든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해. 나도 이 포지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하고 있고, 어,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랄 뿐이지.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똑같아. 아무튼 내일 웃으면서 함께 볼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. 또 내가 FOMC 관련 전에 무빙들에 관련해서 또 상황에 관련해서 내가 오픈 채팅방에서는 계속 얘기할 거니까 오픈 채팅방 많이 들어와주고 또 영상도 많이 봐주면 고마울 것 같아.